같은 경우는 용산에서도 가장 커지고 있는 지역이고요. 용산 동측편의 마지막 남은 재개발 예정지다.
투자 상담은 02-749-6301 선착순 예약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나를 위해, 내 자녀를 위해 바로 전화주세요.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돈되는 부동산의 발건 대표입니다. 오늘은 용산 중에서도 정말 찐 용산이라고 할 수 있는 민족공원의 동측 한남뉴타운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 거고요. 한남뉴타운의 개발 계획과 함께 복합시설로 개발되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그런 지역과 함께 민족공원 조망이 가능하면서 대규모 개발 계획들이 이루어질 그런 재개발 예정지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왜 용산일까요? 서울의 중심은 용산이 있고요. 용산을 중심으로 해서 도심권과 여의도 그리고 또 강남이 있습니다. 그 3도심축의 핵심 중심에 바로 용산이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특히 용산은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거의 60군데가 넘는 지역들, 제가 체크해 놓은 이런 지역들 거의 모든 지역들이 다양한 개발사업, 재건축이나 재개발, 리모델링, 뉴타운, 신속통합기획, 복합시설 개발, 정말 많은 개발 사업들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전체 면적의 70에서 80% 이상이 개발이 확정되었거나 개발이 진행되는 지역이다. 그래서 지금은 아직까지는 용산이 정말 와보시면 아시겠지만 허름한 단독 다가구 빌라들이 밀집이 되어 있지만 앞으로 5년, 10년 후에는 서울을 대표하는 정말 어마어마한 변화를 앞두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다양한 개발 사업과 넓은 그런 부지의 개발 사업들과 함께 용산 개발의 3대 축이라고 할 수 있는 용산 민족공원, 또 국제업무단지, 서울역 북부 역세권 개발 사업, 동측의 한남 뉴타운과 유엔사 수송단과 크라운 호텔 부지의 대규모 개발 계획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용산의 중심에 민족공원이 자리를 하고요. 다양한 포인트로 서울 역세권은 북부 역세권 개발 사업과 함께 서계 청파동, 후암동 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국제업무단지는 한강대로변의 도시환경정비사업, 또 서부이촌동의 재건축 사업들, 원효로 라인의 다양한 개발 사업들이 준비를 하고 있고요. 민족공원의 동측은 한남뉴타운 복합시설 개발 계획과 또 신통계획과 다양한 역세권 개발 사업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지역들이 개발이 될 예정이지만 그 중에서도 개발이 다 완료된 후에 최고의 부촌, 최고의 아파트 단지가 나오는 지역 어디일까요?
바로 용산공원 동측에 있는 이 한남동, 이태원동 라인이 용산에서 가장 최고가 아파트가 나오는 지역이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왜 한남 뉴타운을 최고라고 생각을 하시고 정말 재개발을 꿈꾸시는 분들 한남 뉴타운의 거주를 원하시는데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텐데요. 한남 뉴타운 사업 개요가 있습니다. 한남 1구역, 지금은 해제됐지만 신통기획이나 역세권 재개발 방식으로 추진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한남 2구역이 있습니다. 바로 이태원 역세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사업시 인가를 받았습니다. 조합원 수는 908명이고요. 총 세대수는 1538세대, 시공사는 대우건설로 되어 있고요. 조합원 수가 한남 뉴타운 중에서 가장 적기 때문에 사업 속도가 굉장히 빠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구역 자체가 좀 좁고 한강 조망이 안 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관심은 좀 떨어지고 지분 시세도 가장 낮게 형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한남 3구역 매머드급 단지라고 볼 수 있겠고요. 현재 사업시행 인가를 완료했고 조합원 수가 3,880명입니다. 무려 총 세대수가 개발이 완료됐을 때 5,757세대고요. 시공사는 정말 명품 단지로 개발한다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한남 뉴타운의 대장구역입니다. 총 5,800세대의 매머드급 단지고요. 현재 사업 속도가 가장 빠르면서 관리처분 인가가 임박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한남 4구역이 있습니다. 바로 이 지역이고요. 현재 조합 설립 인가를 맞았고 조합원 수는 1,166명이고요. 총 세대수는 1965세대. 일반 분양 비율이 가장 높습니다. 일반 분양 세대가 거의 800세대 가깝기 때문에 사업성이 가장 뛰어난 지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중대형 평형이 2구역이나 3구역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높다. 신분당선이 향후에 개통되면 역세권으로 바뀌는 지역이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남 5구역이 있겠습니다. 가장 탁월한 입지를 갖추고 있는데요. 현재 조합설 인가를 마쳤고 조합원 수는 1,542명입니다. 향후 개발이 완료됐을 시에는 2359세대로서 한남 뉴타운 중에서 가장 뛰어난 입지를 갖추고 있다. 보시는 것처럼 조망이 남향으로 완벽하게 나오는 거고요. 바로 길 하나만 건너가시면 또 용산 민족공원의 접근성도 상당히 좋고 중대형 평형 40평대 이상이 전체 세대 60% 이상이 되기 때문에 지분시세도 가장 높고 투자자가 가장 선호하는 구역이 바로 한남 5구역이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하게 좀 알아볼 텐데요.
한남 2구역 사업시행인가 대우건설 확정됐고 현재 조합원 감정평가 현장조사 진행 중입니다. 이태원 역세권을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이고요. 한강 조망이 안 되기 때문에 선호도는 조금 떨어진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15층으로 계획을 했었는데 층수 완화를 받아서 21층으로 재추진 중에 있고요. 이렇게 되면 사업성이 획기적으로 좋아질 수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조합원 수가 작기 때문에 사업 속도를 내기에 굉장히 빠르다. 그래서 3구역, 4구역, 2구역, 5구역 순서로 될 것 같고요. 한남 3구역 현재 관리처분 인가를 신청한 상태다. 남측으로는 한강 조망도 가능하면서 북측으로는 남산 조망이 가능한 입지적으로 굉장히 뛰어난 배산 임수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6호선과 경의중앙선을 이용할 수 있고요. 향후에 현대건설에서 최고의 명품 브랜드로 만들 뿐만 아니고요. 단지 내 현대백화점 입점한다는 그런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속도와 매머드급 단지 또 럭셔리한 브랜드로 개발이 될 예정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상가 때문에 말들이 많았는데요. 앞으로 관리처분 인가를 앞두고 있고 향후 관리처분 인가가 되면 조합원 지위 승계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입주권이 안 나오기 때문에 지금 활발하게 손바꿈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한남 4구역을 말씀드리면 현재 재정비 촉진 변경 심의를 통과한 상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입지는 일부 세대는 한강 조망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신분당선이 개통되면 보광역세권, 초역세권으로 탈바꿈하는 지역, 또 사업성이 가장 좋고 일반 분양분이 가장 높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참고할 사항은 지금 침수를 막기 위해서 장문로 일대를 높이기 위해서 계획을 하고 있는데 그 지역이 바로 3구역과 붙어 있어서 갈등의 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3구역 조합과 협의를 통한 사업을 해야 된다는 포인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한남 5구역 올 상반기 중에 사업 시행 인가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입지는 한강 조망, 완벽한 한강 조망이 가능하기 때문에 가장 뛰어난 입지, 또 신분당선이 개통이 되면 동문고 역세권, 초역세권으로 탈바꿈하는 장점을 갖추고 있고요. 그런 이유로 해서 가장 인기 있는 지역이 되고 40평대 이상이 전체 세대수의 60% 이상이기 때문에 가장 높게 평가가 이루어지고 있는 지역이고요. 변전소 때문에 사업 진행이 잘 안 됐었는데 변전소가 이전이 되는 것들을 확정을 짓고 협의가 완료가 되면 이전이 되고 사업 속도를 낼 수 있다라고 판명이 됩니다.
네, 그럼 한남뉴타운 1구역과 2, 3, 4구역도 활발하게 개발이 추진되고 있고요. 한남뉴타운 바로 옆에 있는 복합시설 개발 계획 또한 활발하게 추진되고 있습니다. 바로 녹사평역, 바로 도보로 한 5분 정도만 내려오시면 크라운 호텔이 있는데 크라운 호텔이 다 철거가 완료가 됐고요. 현대건설을 중심으로 한 PFV 특수목적회사가 설립이 돼서 지금 다양한 사업을 검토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사업 시행자는 용산 PFV K스퀘어로 확정이 됐고요. 내년 초까지 건축 심의를 완료하고 내후년 2025년 상반기에 착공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시공사는 현대건설로서 최고가 하이엔드급 주거시설로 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면적은 약 2100평 정도 되고요. 지금 지하 4층에서 지하 25층에 도시형 생활주택이나 오피스텔, 근린생활 상업시설로 계획을 하고 있는데 향후에 하단부에 있는 유엔사 부지가 올 하반기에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분양 결과에 따라서 사업 계획이 좀 바뀔 가능성도 있는데요. 지금 여러 가지 안 중에 하나는 총 세대수를 30세대 미만으로 해서 100평에서 200평대에 분양가 자체가 300억대가 넘어가는 최고급 주거시설로도 계획을 검토한다라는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바로 하단부 쪽 붙어있는 부지가 팍사이드 서울입니다. 용산 11 PFV에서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이 지역 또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현대건설에서 시공을 맡았습니다. 면적은 약 13,000평이 넘고요. 지하 7층에서 20층 규모의 총 10개 동으로 구성이 되는데 아파트와 오피스텔, 호텔, 오피스 판매시설 복합시설로 개발이 되고요. 이런 최고가 아파트, 오피스텔은 올 하반기에 30억대에서 60억대 최고가 분양을 앞두고 있고요. 아파트는 100억대가 넘어가는 아파트로 후분양을 계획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향후에 모델하우스가 오픈되면 한번 방문을 해서 방송을 좀 해드리는 기회를 좀 만들어 보겠고요. 바로 하단부에 있는 지역 입지가 바로 수송단 부지입니다. 아직 매각은 완료가 되지 않고요. 면적 자체는 가장 큽니다. 26,000평. 굉장히 크고요. 공원 조망 확실히 나오면서 대로변과 접해 있기 때문에 입지상 가장 뛰어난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지만 향후 종상향을 통해서 주거상업 업무 복합시설로 개발이 되기 때문에 유엔사 부지, 수송단 부지에 맞물려서 거기다 또 청호아파트도 재건축을 추진하기 때문에 본 지역 이태원 역세권, 이 한남동, 보광동 지역은 정말 100억대가 넘어가는 최고급, 최고가 아파트들이 앞으로 줄줄이 나오는 정말 서울을 대표하는 명품 브랜드 단지로 바뀔 계획을 갖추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남동, 보광동, 용산공원의 동측편, 하단 쪽 남쪽으로는 개발이 다 확정이 돼서 사업 계획을 하고 있고요. 지금 녹사평역을 중심으로 한 경리단길 하단부 쪽에 있는 이태원 한남동 지역의 개발 압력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한남 뉴타운을 중심으로 한 용산 민족공원 동남쪽은 개발이 다 확정돼 있습니다. 하지만 이태원동, 한남동 같은 경우는 아직 개발 계획이 확정은 안 됐고 일부 지역이 신통기획으로 신청을 했고 나머지 일부 지역 또한 역세권 재개발이나 재개발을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개발 압력이 용산에서도 가장 커지고 있는 지역이고요. 용산 동측편의 마지막 남은 재개발 예정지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한남 뉴타운과 복합부지의 개발이 속도를 내고 있고요. 이 지역들은 최소한 분양가 자체가 30억대에서 100억대가 넘어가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소액 투자를 한다고 하더라도 최소한 현금으로 실투자금 자체가 10억 이상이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부담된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에 비해서 이 한남 이태원동 개발 예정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2, 3억대 정도의 소액 투자할 수 있는 지역들이 아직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 한남 이태원 지역은 최고의 입지, 남산 조망과 민족공원 조망에 갖추면서 역세권입니다. 이태원동에서 개발을 추진한 지역, 예정지의 예를 말씀을 드리면 사업부지 자체가 약 13,000평입니다. 굉장히 넓은 지역이고요. 지금 현재 조합원 수는 395명이지만 개발이 됐을 때 1000세대가 넘는 브랜드 타운으로 될 예정이고요. 일반 분양 세대가 무려 650세대가 나옵니다. 그렇게 되면 워낙 뛰어난 사업성이기 때문에 조합원 수보다 일반 분양이 2배 가까이 많기 때문에 조합원의 추가 분담금은 거의 제로가 된다. 따라서 용산에서 투자해서 앞으로 최고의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 지역이 바로 한남 이태원 용산 동북쪽 라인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투자 포인트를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첫 번째, 용산 70군데가 넘는 지역이 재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정말 찐 용산, 용산이 개발이 완료했을 때 가장 최고의 주거타운이 될 수 있는 지역 바로 용산 동측편이다. 향후에 100억대 이상의 아파트가 나올 수 있는 지역은 용산 민족공원 동측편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남 뉴타운과 복합부지의 개발이 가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빠르면 3, 4년, 4, 5년, 5, 6년 안에 입주까지도 이제 본격적으로 예정돼 있기 때문에 한남 뉴타운을 중심으로 한 복합시설, 용산 민족공원 동남쪽은 개발이 확정되고 정말 최고의 부촌으로 바뀔 수 있는 지역이고요. 마지막 용산 민족공원 동북쪽 라인, 이태원동 한남동 라인은 신통기획이라든지 역세권 재개발 방식으로 개발이 될 수 있는 지역이 아직도 남아있고요. 이런 지역 같은 경우는 2억대 중후반에 정말 초소액 투자로 해서 향후에 50억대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지역, 거기다가 정말 뛰어난 사업성을 갖추기 때문에 추가 분담도 낼 필요가 없고요. 아직까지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자유롭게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초소액으로 용산에서 정말 최고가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앞으로 용산에 정말 다양하고 매머드급 개발 계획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소액으로 최고의 수익률을 얻을 수 있으면서 정말 50억대 이상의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용산의 마지막 금싸라기 땅이 될 수 있는 민족공원 동북쪽 라인을 주목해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투자 금액이 여유 있으신 분들은 한남 3구역을 중심으로 해서 투자의 방향을 잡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내가 한남 뉴타운을 투자하고 싶은데 투자 금액이 조금 적고 좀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내가 투자할 수도 있지만 우리 자제분들의 아들, 딸들의 미래 가치를 위해서 미래에 정말 용산에서 최고가 아파트를 하나 줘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용산민족공원 동측에 아직까지도 개발할 수 있는 마지막 미개발 지역이 남았으니까요. 그런 지역들은 저희와 상의하시면서 직접 임장활동을 통해서 아, 이 지역은 정말 개발이 될 수밖에 없겠구나 판단하시고 투자하셔서 좋은 기회 같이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